와, 이 공연 진짜 미쳤습니다. 진짜 보고 오길 잘했어요. 스테파에 출연했던 윤혁중 무용수를 보러 갔는데 아니, 작품이 미친 거예요. 안무가가 누구야? 하고서 찾아봤는데 이분이 안무가분입니다. 작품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어서 오빠한테 물어봤더니 아마 맞을걸? 이래서 엄청 찝찝한 거예요. 아니, 근데 내가 궁금해하는 거 어떻게 아시고 또 토크쇼를 열어주셨네? 아, 궁금한 건 못 참지. 공지 뜨자마자 바로 신청했습니다. 선착순으로 공연을 본 사람만 갈 수 있는데 lucky Vicky girl 당첨이 되어버렸지 뭐얌. 청룡영화제 시상식 룩으로 다녀왔습니다. See Dance. 토크쇼는 편안한 분위기에서 진행이 됐는데요. 미리 제출한 질문들을 다 설명해 주시기도 하고 작품을 만들면서 있었던 썰도 풀어주셔서 너무 재밌었어요. 저는 안무가님이 이끄는 쌀의 비전에 대해서 여쭤봤는데요. 최종 목표는 쌀의 사옥을 짓고 싶다고 하셨어요. 지속적으로 운영을 하면서 무용수들의 안식처가 되고 싶다는 말씀에 아, 큰 그릇을 가진 분이구나 싶었습니다. 무용 공연은 늘 너무 짧아서 아쉽습니다. 다음 작품도 화이팅!